한국군 2025년부터 모병제로 바뀝니다.
The Korean military will be changed to the recruitment system from 2025.
자, 누가 뭐 한다 개념부터 잡아야 되겠죠? 한국군과 바뀐다. 한국군은 the Korean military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육군은 물론 Army이고 공군은 Air Force, 그 다음에 해군은 Navy라고 하는데 이 육군, 해군, 공군을 합쳐서 한국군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the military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바뀐다라는 개념 이제 말해야 되겠죠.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Will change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아, 잠깐. 근데 누군가에 의해서 시스템이 바뀌어지는 거죠. 물론 change가 스스로 변하다라는 개념을 사용해도 되는데 이때는 조금 수동적인 개념으로 가져가는 게 더 좋아요. 자, 그래서 will be changed 라고 말하면 됩니다. 동사와 가장 가까운 의미를 동사 뒤에 먼저 쓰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언제라는 개념보다 뭐뭐로 바뀐다가 더 자연스럽죠. 그래서 to a recruitment system 이라고 모병제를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2025년부터니까 from 2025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Recruitment system 자체가 recruiting 하는 거죠. 지원받아서 채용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recruitment 대신에 volunteer system이라고 해도 되고 그다음 voluntary system 이라고 말하셔도 돼요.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비슷하게 영작을 할 수도 있겠죠. 자, 한국군은 2025년부터 더 이상 징병제가 아닙니다 라고 표현하고 싶으시면 The Korean military will be no longer draft 또는 mandatory 또는 conscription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 전부 다 징병제예요. 그래서 no longer draft system, no longer mandatory system, no longer conscription system from 2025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저와 계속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치료제 개발이 다음 달 28일에 완료됩니다.
The development of the medicine for COVID-19 will be complete on the 28th next month.
자, 주어 동사부터 잡겠습니다. 개발이 완료됩니다 를 먼저 떠올려야 되죠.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 개발은 개발, 코로나 치료를 위한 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얘기할 때는 가장 핵심이 되는 명사를 포커스로 먼저 맞추고 그 명사를 설명하기 위한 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The development of the medicine for COVID-19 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완료됩니다의 개념에서 다음 달 28일이라는 미래일이죠. 그래서 이때 will be complete 라고 말하시면 돼요. 그 다음 시점을 나타내는 다음 달 28일은 전치사구를 사용해서 뒤에 이제 붙이면 돼요. 날짜에 해당될 때는 앞에 정관사 the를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on the 28th 이고 28일은 다음 달 10일 중에 한 달 전체에서 하루죠. 네. 그래서 이게 더 작은 개념이에요. 항상 영어는 작은 개념을 큰 개념보다 먼저 제가 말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on the 28th next month 이렇게 순서대로 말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와 다르게 한 주 내내 비가 올 겁니다.
Unlike last week, it will rain all week this week.
자, 이 문장은 쉽게 보이는데 주어 동사 잡기에 까다로워요. 그 이유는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영어에서는요, 시간이나 날씨, 거리 이런 느낌을 나타낼 때 아무런 뜻이 없는 it을 주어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후 2시다 그러면 it's 2 p.m. 아, 되게 추워 라고 표현할 때 it's cold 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 또 멀다 라고 할 때 it's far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런 개념, 시간이나 뭐 요일 이런 느낌일 때 우리가 아무 뜻이 없는 주어 it을 사용한다 그랬죠. 네, 이제 동사를 생각을 해야 돼요. 비가 올 겁니다 라고 했으니까 will rain 이라고 말하시면 돼요. 그래서 it'll rain 먼저 말하고 나서 이번 주, 그 다음 지난주와 다르게 한 주 내내 개념을 차례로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작은 의미부터 먼저 떠올려서 all week를 먼저 말하고 this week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unlike last week를 말하시면 돼요. Unlike last week 이란 전치사구는요, 문장 맨 마지막에 말하면 되죠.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중급까지는 문장 맨 마지막에 전치사구를 붙이는 게 쉬워요. 근데 중상급, 상급자 이상의 레벨일 때는 이 전치사구를 먼저 문장 앞에 맛깔나게 붙이고 주어 동사를 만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이 있게 될 때 그때 조금 조금씩 바꿔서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반도체는 세계 최고입니다.
Korean semiconductors are the best in the world.
자, 주어 동사 먼저 뽑겠습니다. 한국 반도체가 뭐뭐입니다 라는 개념 먼저 뽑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은 뭐뭐다 라는 개념에서 항상 비동사를 바로 떠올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동작이 들어간 개념은 그냥 동사를 쓰면 되지만 뭐뭐다 라는 상태를 나타낼 때는 대부분 비동사를 쓰죠. 그래서 Korean semiconductors 라고 먼저 말하면 돼요. 자, 한국 반도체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때 Korean semiconductors 라고 복수로 사용을 한 겁니다. Semiconductors라고 했으니까 이때 동사도 are가 되겠죠. 그 다음 세계 최고라는 개념은요, 영어로 best in the world 라고 표현을 하죠. 영어 뇌를 만드는 핵심 기술 뭐죠? 네, 맞아요. 작은 거에서 점점 큰 개념으로 확장하라 그랬죠. 그래서 세상의 많은 것 중에서 최고인 하나죠. best를 먼저 쓰고 in the world 이 개념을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상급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best를 다르게 표현하는 말로 아무에게도 2등이 아니다. 즉, 내가 최고다라는 것은 아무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아무에게도 나는 2등이 아니다라는 개념을 사용할 때 second to none 이 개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Korean semiconductors are second to none in the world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현대차 신모델이 2년 만에 다음 주에 출시됩니다.
Hyundai Motors' new model will be released next week for the first time in 2 years.
자, 주어 동사 먼저 뽑아볼게요. 현대차 신모델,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출시됩니다. 이거 동작이죠. 네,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영어로 뱉으시고 무조건 출발하셔야 돼요. 자, 현대차 신모델은 현대 Motors, 그렇죠. New model이라고 바로 쉽게 말하면 돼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출시되니까 미래 포인트를 빨리 떠올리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차가 스스로 출시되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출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 수동태 개념이랑 미래 개념이랑 같이 집어넣어야 되겠다라는 개념을 빨리 떠올리시는 거예요. Will be released 라고 동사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려운 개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년 만에 랑 다음 주에 어느 거 먼저 쓸까요? 네. 동사가 뭐죠? Released 개념이죠. 그러면 이게 출시되다라는 게 동작이니까 시점이 나오는 것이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이 released라는 거에서 next week을 먼저 말하고 2년 만에 라는 문구는 그 다음에 말하는 거예요. 자, 2년 만에 라는 표현은 한국말로 한번 떠올려 볼게요. 2년 동안 한 번도 없었죠. 그 2년 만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영어로도 first time 이렇게 얘기를 하고 in 2 years 이렇게 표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first time in 2 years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자, 영어 잘 하려면 한국어를 논리적으로 먼저 잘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문장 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컨텐츠에 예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언제나처럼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Stay tuned for next videos. I'll see you guys soon.